지난달 가족은 슈퍼스타 서희원이 일본에서 사망했다고 확인했습니다. 이 소식은 아시아 언론과 여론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서희원의 시신은 이월 삼일 일본에서 화장되었습니다. 이틀 후 고인의 유골은 남편 구준엽과 가족에 의해 전용기를 통해 대만으로 옮겨졌습니다. 현재 유골은 자택에 보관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서희원이 세상을 떠난 지 한 달이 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녀와 관련된 소식은 여전히 언론에 자주 보도되고 있습니다. 고인의 가족과 전 남편 왕소비 사이의 유산 상속 문제뿐만 아니라 남편 구준엽과 관련된 의견 차이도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고인의 어머니가 유산 상속 목록과 수령 금액이 공개된 후 한 발언이 많은 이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또한 디제이구의 이례적인 행보 역시 뜨거운 화제가 되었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고 서희원이 마지막까지 손을 놓지 않았던 사람에 대한 소식이 왜 이렇게 많은 주목을 받는 것일까요? 화면에서 눈을 떼지 마십시오. 지금부터 모든 충격적인 소식을 공개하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하셔서 흥미로운 이야기를 놓치지 마세요. 서희원이 세상을 떠난 후 그녀의 유산을 누가 상속받을지가 뜨거운 이슈가 되었습니다. 이월 십삼일 서희원의 어머니 황춘메이는 전 남편 왕소비와 전 시어머니 장난을 상대로 강경한 입장을 내놓으며 유산 상속 싸움이 본격적으로 시작된 것으로 보였습니다. 이후 장난은 직접 일본으로 가서 의료진을 만나며 고인의 사망 원인을 밝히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이월 이십팔일 황춘메이는 갑작스럽게 전 남편과의 유산 상속 싸움에 대해 부인했습니다. 그녀는 나이가 들어 더 이상 다툴 힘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서희원의 어머니가 한 발언은 그녀가 손주들의 양육권을 왕소비에게 넘겼다는 암시로 해석되었습니다. 또한 고인의 이름으로 법정 다툼을 포기한 것일 수도 있다는 관측이 나왔습니다. 서희원 어머니의 백팔십 도 달라진 태도가 여론을 들끓게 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고인이 된 여배우의 가족과 왕소비가 유산 분할 문제에 대해 서로에게 유리한 합의를 이룬 가능성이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때 이 이야기가 여기서 끝나지 않을 것이라고 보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서희원의 유산 분할에 대한 최신 정보가 공개되면서 양측이 합의에 도달했을 가능성이 높다는 의견이 많아졌습니다. 중국 시보는 삼월 삼일 보도에서 서희원의 유산이 현지법에 따라 구준엽과 그녀의 두 자녀에게 각각 삼분의 일씩 균등하게 분할되었다고 전했습니다. 이후 소후는 서희원의 유산 상속 분쟁이 공식적으로 마무리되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정보는 여배우의 가족과 왕소비의 지인들에 의해 확인되었습니다.
다만 두 아이가 아직 미성년자이기 때문에 친부인 왕소비가 자녀들이 성인이 될 때까지 재정을 관리하게 되었습니다. 양육권 또한 그에게 있습니다. 현지 언론은 서희원의 어머니와 왕소비가 법에 따라 우호적인 합의를 이루었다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약 천이백억 원이 세 사람에게 균등하게 분할된 것은 여론을 놀라게 했습니다. 이전에 구준엽은 인스타그램에 글을 올렸습니다. 그는 아내가 남긴 소중한 유산이 피, 땀, 눈물로 지켜온 가족을 위한 것이라며 장모에게 전적으로 맡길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구준엽이 서희원의 유산 중 삼분의 일을 받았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많은 사람들이 매우 놀랐습니다. 서희원의 유산 분할 결과는 빠르게 웨이보 핫서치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특히 구준엽이 약 사백억 원에 해당하는 유산을 상속받은 것이 여론을 들끓게 했습니다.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구준엽은 서희원의 유산을 장모에게 전부 넘기겠다고 선언하며 아내의 가족에 대한 헌신을 기리겠다고 했습니다. 이 때문에 구준엽이 받은 약 사백억 원 상당의 유산을 장모에게 넘길지에 대해 많은 사람들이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현지 언론은 구준엽과 고인의 가족 사이의 긴장감에 대해 보도했습니다. 며칠 전 늦은 밤 서희원의 어머니가 그는 거짓말쟁이이고 나는 멍청하다라는 글을 올려 유산 문제와 관련된 의혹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일각에서는 서희원의 어머니가 간접적으로 비판한 사람이 구준엽이라는 추측이 있었고 또 다른 일부는 왕소비일 가능성도 있다고 보았습니다. 앞서 지난 삼월 일일 대만 언론은 서희원의 어머니가 자신과 고인이 된 딸과 관련된 소문을 해명하기 위해 인터뷰에 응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서희원의 죽음에 대해 묻자 황춘메이는 효심 깊은 딸이 세상을 떠난 것에 매우 슬프다며 근거 없는 질문으로 더 이상 마음 아프게 하지 말아달라고 호소했습니다. 서희원의 두 아이의 양육권에 대해서는 황춘메이는 전 사위가 두 아이를 잘 돌보고 전처의 가족에게 했던 약속을 지키기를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삼월 이일 오후 기우는 서희원의 가족과 왕소비 사이의 불화가 끝났지만 구준엽이 압박을 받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황춘메이가 나이가 들어 왕소비가 손자들과 관련된 문제를 처리하는 것을 존중하겠다고 밝히면서 갈등이 끝났음을 암시했습니다. 이후 큐큐는 서희원이 세상을 떠난 후 구준엽이 유산을 장모에게 넘기겠다고 선언한 게시물을 올렸다고 전했습니다. 이는 구준엽이 유산 상속을 포기하기로 한 것으로 해석되었습니다. 그러나 큐는 구준엽이 여전히 유산 상속을 포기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놀랍게도 이 매체는 구준엽의 과거에 대해서도 언급했습니다. 큐큐는 과거에 구준엽이 소속사의 말을 듣고 서희원에게 이별을 고하며 그녀를 실망시켰다고 전했습니다. 이번에는 전적으로 구준엽의 선택에 달려있기 때문에 대만과 중국의 언론은 그의 다음 행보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키우큐는 구준엽은 시험대에 올랐다. 그가 서희원을 향한 진심인지 아닌지는 그의 결정으로 곧 드러날 것이다 라고 썼습니다. 또한 황춘메이의 현재 상황에 대해서도 언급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황춘메이의 다른 자녀들은 경제적으로 넉넉하지 않아 많은 도움을 줄 수 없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서희원은 가족의 기둥이자 황춘메이가 가장 신뢰했던 사람으로 그녀가 세상을 떠난 지금 황춘메이는 경제적, 정신적으로 큰 상실을 겪고 있습니다. 구준엽이 정말로 유산 상속을 장모에게 넘길지에 대한 궁금증이 쏟아지는 가운데 서희원의 어머니는 추측성 질문을 그만해달라고 언론에 요청했습니다. 하지만 사 일 대만의 이티투데이가 보도한 바에 따르면 구준엽은 상속받은 유산 중 이백육십억 원을 아내의 자녀들에게 나눠주겠다고 밝혔습니다. 이 소식이 전해지자 이전에 장모에게 모든 유산을 넘기겠다고 했던 구준엽의 발언과 배치되어 여론이 들끓고 있습니다. 그러나 관련자들은 아직 이에 대해 공식적인 입장을 내놓지 않았습니다. 우페이치는 서희원의 생애 마지막 순간까지 그녀 곁에 있었던 몇 안 되는 예술가 중 한 명이었다. 그녀는 대만 스타와 절친한 친구이며 두 사람은 올해 초 우연히 일본을 여행한 뒤 만났습니다. 일육삼 보도에 따르면 우페이치는 일본의 병원에서 서희원의 마지막 순간에 대한 이야기를 나눴으며 이는 많은 이들을 감동시켰습니다. 우페이치에 따르면 서희원은 마지막 순간에 남은 힘을 다해 딸의 손을 꼭 잡았다고 합니다. 슈퍼모델은 생과 사의 경계에 선 그 순간 서희원은 딸에게 힘을 주고 싶어 했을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또한 그녀는 눈빛으로 딸을 격려했습니다. 이천십육 년 서희원은 둘째 아이를 낳을 때 딸이 자신을 죽음의 문턱에서 구해줬다고 이야기했었습니다. 당시 그녀는 마취제에 알레르기가 생겨 경련과 호흡곤란을 겪었었다고 합니다. 혼수 상태에 빠질 뻔했던 순간 딸의 목소리와 눈빛을 보고 서희원은 정신을 차릴 수 있었습니다. 그녀는 딸을 보고 나서 마치 새로운 힘을 얻은 듯 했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대만의 한 매체는 서희원이 세상을 떠나기 몇 시간 전 했던 말을 가족이 녹음했다고 밝혔습니다. 그러나 구준엽은 그 녹음을 공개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구준엽은 그 녹음을 가족과 당시 병원에 있던 사람들에게만 남기고 공개하지 않기를 원했다고 합니다. 서희원의 갑작스러운 별세는 디제구에게 큰 충격이었습니다. 그들은 천구백구십팔 년에 사랑했지만 헤어졌고 이천이십이 년 서희원이 왕소비와 이혼한 후 다시 재회했습니다. 결혼한 지 채 삼 년이 되지 않아 생이별을 겪게 되었습니다. 현재 디제구는 슬픔에 잠겨 모든 일을 중단한 상태입니다. 그가 언제 다시 활동을 재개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가까운 소식통에 따르면 디제구는 슬픔에 잠겨 매일 울었고 눈이 부어올랐다고 합니다. 서희원의 남편도 식사를 끊었고 체중이 많이 줄었고 근육도 모두 빠졌다고 합니다. 그는 아직도 고통을 겪고 있었고 끊임없이 죽은 아내를 떠올렸습니다. 가까운 소식통에 따르면 디제구는 슬픔에 잠겨 매일 울었고 눈이 부어올랐다고 합니다. 서희원의 남편도 식사를 끊었고 체중이 많이 줄었고 근육도 모두 빠졌다고 합니다. 그는 아직도 고통을 겪고 있었고 끊임없이 죽은 아내를 떠올렸습니다. 이티투데이는 디제구가 원래 활발하고 긍정적인 성격으로 유명했기 때문에 이번 사건이 그에게 얼마나 큰 충격이었는지 짐작할 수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팬들 또한 그의 상태를 염려하며 에스엔에스에 위로의 메시지를 남기고 있습니다. 대만 언론에 따르면 구준엽은 무기한 활동 중단을 결정했으며 구체적인 재개 일정은 정해지지 않았습니다. 다만 사건 이전에 촬영된 광고들은 계속 방영될 예정입니다. 삼월 이일 서희원의 큰딸이 아버지와 새어머니인 맨디와 함께 절에 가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왕소비와 그의 아내는 딸의 손을 꼭 잡고 함께 계단을 올라갔습니다. 세 사람은 예불을 드리고 기념사진을 찍은 뒤 절 근처 찻집에서 시간을 보냈습니다. 한 시간이 넘은 뒤 왕소비와 맨디, 딸, 그리고 보모는 차를 타고 자택으로 돌아갔습니다. 앞서 왕소비는 전처가 세상을 떠난 지 불과 반달 만에 맨디를 북경으로 데려가 로맨틱한 발렌타인데이를 보냈다는 이유로 많은 이들의 비난을 받았습니다. 신주 데일리에 따르면 이월 십사일 왕소비와 맨디가 베이징의 한 고급 프랑스 레스토랑에서 저녁 식사를 즐기는 모습이 파파라치에 포착됐습니다. 공개된 영상 속 그는 깔끔한 정장을 입고 아내의 손을 잡고 식당에 들어가는 모습이었는데 며칠 전 타이베이에서 보였던 초라한 모습과는 전혀 달랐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왕소비와 맨디는 이월 십삼일 북경에 도착했으며 두 자녀는 동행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양육권이 없기 때문에 아이들을 데려갈 수 없었다고 설명했습니다. 해당 영상은 큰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불과 일주일 전만 해도 왕소비는 타이베이에서 비를 맞으며 전처를 그리워한다고 눈물을 흘리며 여보, 너무 보고 싶어라고 웨이보에 글을 남겼었습니다. 한 지인은 왕소비가 딸의 마음을 달래기 위해 노력 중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는 언론에 가족에 대한 보도를 자제해주길 바라고 있습니다. 이티투데이는 서희원이 세상을 떠난 후 그녀의 딸이 크게 상심해 매일 울며 눈이 퉁퉁 부을 정도라고 보도했습니다.
이월 이십사일 서희원의 두 자녀가 고열과 기침으로 병원에 긴급 이송되었습니다. 타이베이 어린이병원의 한 간호사가 유출한 메시지에 따르면 두 아이는 해열제를 맞고 열여덟 시간 동안 링거 치료를 받았습니다. 왕소비는 두 아이의 상태를 염려해 계속해서 손으로 이마의 열을 재며 확인했습니다. 새벽 세 시 그는 직접 가습기를 사러 나가기도 했습니다. 두 아이의 상태를 전한 간호사의 증언은 많은 이들의 가슴을 아프게 했습니다. 엄마만큼 아이들을 잘 돌볼 사람은 없기에 서희원의 부재는 두 아이에게 커다란 상처였습니다. 현재 서희원의 가족에 대한 소식은 여전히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고인의 가족에게 위로의 말을 전하며 그들이 슬픔을 잘 이겨내기를 기원하고 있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더 많은 흥미로운 소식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